쨍하고 해뜰날 함께 가자.
얼마 전에 이재명 대통령 부인 김혜경 여사 생가터를 뭐 기념관으로 만든다, 문화공간으로 만든다 해서 깜짝 놀랄 만한 뉴스를 전해드린 바 있는데, 오늘은 그의 남편인 이재명 대통령 본인 생가터를 세금을 들여서 관광지로 만든다, 이런 뉴스가 터져 나와가지고 지금 전 국민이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예, 세계일보의 단독인데 이재명 대통령 생가터를 세금 들여 관광지로 만든다고 합니다.
예. 아, 네.
이번에 이제 그 자세한 이 주소지까지 나왔어요. 경북 안동시 예안면 도촌리 지통마 마을이랍니다. 여기 알림 팻말 있는 사진까지 나왔습니다.
네.
예.
아, 예.
저기 그래서 지금 이재명 꿈을 키웠던 곳, 그 대통령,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 생가터.
뭔가 작업이 이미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거군요.
마을 향후에 이런 데서 뭐 저런 생가터를 만들었죠.
아, 네.
알림 팻말까지 만들었답니다.
아하, 예. 네.
예, 그리고
아, 저기는 보니까 이재명 후보라고 돼 있네요.
아, 저건 옛날 거고 그러면 이재명 생가터는 왼쪽 사진 아마 저기가 아닌가 싶고
아, 예, 예. 아니, 저기 지금 꿈을 키웠던 그 위에 보면은 이재명 왼쪽에 제20대 대통령 후보 이렇게 돼 있는.
예. 아, 그 후보네요. 그러네요. 아, 그럼 요번에 한 거는 사실은 저거보다 조금 더 이렇게 완전히 그 생가터라는 데를 가보면은 거기가 거의 그 집터도 안 남아있는 작은 밭이라니까 저 사진 말고 진짜 생가터에 가서 그 팻말을 쓰는 거는 오늘 그 신문 기사에 사진이 있을 때 그 사진은 좀 다른 것 같긴 해요.
아, 그렇군요. 어허. 네.
근데 거기 예, 그냥 터벌판 같은데 여기가 이재명 대통령의 생가터다.
그러니까 거기 지금 아무것도 없는 거군요. 네.
안동 예안면 도촌 동마 마을.
음. 네.
거기서 이제 마을 향우회가 제작한 알림 팻말이 세워져 있다는데 여기 일단 3억 원 이상의 지자체 예산이 안동시 예산이겠죠.
네. 아, 예.
이미 투입된 것으로 나타났답니다.
아, 그렇군요.
여기에 이제 안동시가 주차장, 화장실, CCTV 그래서 이 지역을 관광 명소로 만들기 위한 뭐 콘텐츠 기획 용역 기한 이런 것까지 다 해서 3억 3,700만 원을 지출했다.
네. 아, 이미 돈이 예산이 집행이 됐다면 이건 확실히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시는 이렇게 생가터를 역사 문화적으로 복원해서 관광 명소로 개발하겠다 이런 목표를 세워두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용역 시행 계획안을 보면 생가터 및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의 생가터 및 주변 공간을 단순 기념 공간이 아닌 체험, 교육, 소통 중심의 공간으로 만들고 종합 문화 공간으로 조성할 목적이다. 그래서 실제로 공식 그러면 이제 대통령 공식 사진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대통령 사진 좀 주세요. 포토존 거기다 설치할 테니까 동의해 주세요. 이걸 대통령실에다 협조까지 요청했답니다.
네.
시에서.
네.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이달 초에 아마 유선상이랑 전화 걸어와서 사진을 저희가 제공할 수는 없고 그냥 대통령 홈페이지, 대통령실 홈페이지 사진 그거 사용하시고요.
예. 음.
그 사업은 안동시가 자체 판단해서 시행하세요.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그래서 대통령실 관계자는 안동시 사업이에요. 대통령실은 어느 것도 협조하거나 관여하진 않았어요. 라고 얘기했지만 어쨌든 국민들이 보기엔 그게 우리 세금, 그게 뭐 지방세였는지 국세였는지 상관없이 우리 세금으로 나간 거를 대통령실이 주인공이 돼서 추진하는 건지 안동시가 주인공이 돼서 추진하는 건지 몰라도 어쨌든 세금으로 대통령 생가터를 만든다. 이거는 변하지가 않는 거예요.
재밌네요.
예.
그러니까 대통령실도 그렇고 안동시도 그렇고 적어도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용어를 적절하게 써야 되는데 대통령실이 허가했다, 대통령실이 격려했다, 대통령실이 반대는 하지 않았다.
반대는 하지 않았다.
반대는 하지 않았다.
반대는 하지 않았다.
네.
예.
가로 열고 닫고 내심 박수를 쳐줬다.
예.
여기까지 얘기할 수 있나요?
거긴 뭐 추측의 영역이니까 예, 뭐 받아들이는 뭐 국민에 따라 다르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만 예.
채취 영역이니까. 네. 네.
근데 이게 2017년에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직후에도 이런 생가복원 논란이 있었대요.
예.
근데 그때는 문 대통령이 대선 끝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다.
네.
이렇게 우려를 표하면서 사업이 보류됐었는데 거제시가 또 이 복원 사업을 또 재추진한다네요.
네. 아.
문재인 전 대통령.
네.
그래서 뭐 총 사업비가 12억 원이 된다는데 어쨌든 문재인 대통령 취임 직후엔 이런 사업 추진이 있다가 대통령이 말려서 보류됐었는데 이번에 어쨌든 대통령 본인이나 대통령실에서 만류는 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예산도 투입됐고 생가터를 관광지로 만든다는 건데 우리 지난번에 여기서 다뤘었지만 영부인 김혜경 여사의 생가복원 추진위원회도 발대식 행사를 지난 7월에 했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거기는 충주시였잖아요.
충주시 간척면 송강리 산 207-1이랍니다.
아, 네.
예.
산척면.
예. 산척면, 예.
네, 네. 예.
산척면 맞습니다.
아까 간척면이라고 그러셔서 <laughs> 우리가 간척지 얘기를 많이 하다 보면 그렇게 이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그랬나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충주시 산척면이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산척면에도 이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분들은 이렇게 쏙 들어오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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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그래서 그때도 사실은 이런 기사는 이제 아주 주요 매체는 아니었는데 그 뒤늦게 보도가 나왔고 거기에 영부인 김혜경 여사의 육촌 오빠도 참석했다.
네, 그랬었죠.
생가복원 추진위원회 여사의 생가복원 추진위원회가 발대식을 했다. 이때도 뭐 비슷하게 생가를 복원하고 뭐 지역문화 활성화, 주민 자긍심 고취해서 기념관, 전시관, 체험 공간 등 이런 활용 방안을 마련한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런 얘기를 그 추진위원장이 말씀을 했대요.
아,
김혜경 여사의 생가는 단지 한 분의 삶터가 아니라 시대의 가치와 지역 공동체의 뿌리가 깃든 공간으로서 이 생가를 복원하고자 하는 우리 노력은 과거, 현재, 미래를 잇는 문화와 정체성의 재건이며 이렇게 얘기하고 우리는 주민과 전문가, 후원자와 행정이 함께 손잡고 이 위대한 여정을 시작하려 합니다.
말만 들으면은 말이죠. 어느 위대한 예술가가 태어난 곳 이렇게 들리기도 해요.
그러니까요.
그 말 자체로는.
역사적 위인쯤 되는 분한테 이 정도 헌사를 바치지 않나 싶은데요.
네.
그러면서 충주시는 물론 전국 각지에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이러면 사실은 전국 각지의 관심이라 그러면 현직 현역 대통령의 부인 생가의 복원 추진위원회가 전국 각지에 관심을 부탁드린다 그러면 그거 자체가 또 좀 부담감처럼 여겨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 김혜경 여사 아무튼 이 부부의 생가터가 뭐 화려하게 치장이 되는 겁니까?
예. 현재로서는 김혜경 여사 생가복원 추진위원회의 추진은 만류로 보류됐다 이런 보도 아직 안 나왔고요.
예. 안 나왔고.
이재명 대통령 생가터 이것도 대통령실에서 안동시 사업이고 대통령실은 어느 거나 협조하거나 관여하는 것은 없다라고 했지만 문재인 대통령 당시처럼 보류까지는 시키지 않았으니까
네. 그러니까 홈페이지 사진을 갖다 써라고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말은 괄호 열고 닫고, 아이 자꾸 물어보지 말고 좀 알아서 해. <laughs> 입장 곤란하게 자꾸 물어보고 지랄들이야. 뭐 이런 건가?
뭐 <laughs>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
눈치껏 좀 하라고. <laughs>
예.
네.
어쨌든 누구도 현재에게 브레이크는 안 걸었다.
네.
최소한 브레이크는 걸지 않았으니까 지금까지 그 추동되는 그 속도로 조금씩 뭐 속도가 얼마나 날지 모르겠지만 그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안동시와 그다음에 그 이른바 지통마 마을에 계시는 분들의 그 선량하고 좋은 뜻을 저희가 비아냥거리거나 왜곡할 그런 의사는 전혀 없다는 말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분들 그 주민들께서 생각하실 때 우리가 살고 있는 마을에서 대통령이 나왔다 하니 그걸 어떻게든 좀 기리는 사업을 하시고자 하는 그런 좋은 뜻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그 지통마 마을, 지통마 방금 좀 찾아봤는데요.
예.
거기가 아마 그 닥종이 한지 생산과 관련돼 있는 지명 이름이랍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니까 아마 그런 이런저런 유서 깊은 그런 마을이어서 이제 하는데, 다만 저희가 이제 그 정치적인 입장에서 좀 얘기를 해 본다면 아무튼 이런 것들은 대통령실에서 만류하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예.
그 이유는 우리는 조선시대부터 이른바 송덕비 논란으로부터 아주 그 곤욕을 많이 치렀던 그런 유정자들이 있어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조선시대 때는 특히 이 탐관오리일수록 송덕비에 집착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하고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지난번에 김혜경 여사 생가터 얘기가 나왔을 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아무튼 생가터가 됐든 기념관이 됐든 뭐 문화적 체험 공간이 됐든 돌아가신 다음에 해라.
예. 최소한 임기가 끝나고 그 대통령 업적에 관련된 평가가 어느 정도 나온 다음 최소한 그 정도는 돼야 된다 그 말씀이죠.
그렇죠. 네, 네, 네. 나중에 총괄적으로 한 다음에 해라.
예, 예. 예.
가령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됐던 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기념관을 임기 첫 해에 누군가가 발족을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그분들이 지금도 계속 할 수 있겠어요?
지금 같은 분위기면 뭐 거기 들어간 예산만 거의 그냥 예산만 속된 말로 꼬라박고 그냥 sunk cost가 됐을 가능성도 있죠.
네.
예.
네.
그러니까 시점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전에 선비들은 말씀하실 때 누구에 관해서 뭐 그 사람이 고을 원님이 됐든 그래서 원님 송덕비가 논란이 많았던 거예요.
예. 예, 예.
어허 좀 알아서 하지. 딱 이러면 이제 <laughs> 이분이 중앙 정치 무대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아 내가 그렇게 만류했는데도 아 글쎄 우리 백성들이 말이야 아, 내 송덕비를 세워주려고 한다. 이거면 말릴 수도 없고 내 정말 <laughs> 아허 이랬던 그 있단 말이죠.
예, 예, 예.
네, 네. 이제 그거 참 우리 뇌에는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예.
그래서 이제 그 선배들께서는 어떤 분이 있다면 그분을 기리고자 할 때도 돌아가신 다음에 3년상 치르고, 예, 예, 예.
예. 글쎄 그렇다면서요. 예. 그날 저도 되게 인상 깊게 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세워라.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대통령 임기 첫 해도 아직 반절쯤 지나갔나요?
반절도 아직 안 지났죠.
반절도 안 지나갔잖아요.
예, 예, 예.
첫 해의 반절도 안 지나갔는데 벌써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 이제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지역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이제 좀 빨리 이거 추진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겠죠.
예. 그렇죠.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그분들의 뜻은 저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관광객도 좀 오라고 오고 싶고. 예.
그렇다 하더라도 대통령실에서 말렸어야죠.
그렇죠.
예.
아직 그럴 때가 아닙니다. 예.
예, 예, 예.
나중에 마음은 알겠는데 나중에 천천히 좀 해주시죠.
네.
그러는 게 아마 많은 국민들의 그 심경이나 많은 국민들의 그 눈높이에 봤을 때는 적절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쨍하고 해뜰날 함께 가자.